어떡하면 좋아? 난 몰라.
나몰라 톡.
저에겐 아주 강아지 같은 남편이 있습니다. 귀엽고 깜찍한 강아지라면 전혀 문제될 게 없지만
밥 줘, 밥. 여보, 나의 용돈 좀.
용돈이 필요할 때만 애교를 부리고 자기 편한 것밖에 모르는 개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은 결혼 전 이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작지만 나름 번듯한 직장에서 일도 했고요. 저에게 한없이 잘해줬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지금의 개놈이 되었습니다. 제가 돈을 잘 버니 직장을 그만두더라고요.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겠다면서요. 남편이 돈을 안 번다고 해서 딱히 생활에 지장도 없고 자기개발 정도는 지원해줄 수 있겠다 싶어 매달 용돈을 줬습니다. 이게 화근이었나 봐요. 남편은 제가 준 용돈으로 대놓고 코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가 차더군요. 내가 자기개발하라고 준 돈을 왜 코인에 써?
이게 다 우리 잘 되라고 하는 거지? 이게 쉬운 줄 알아? 이것도 머리 쓰는 거야.
그건 엄연히 내 돈이기도 해.
무슨 소리야? 나한테 줬으니 내 돈이지. 이걸로 뭘 하든 내 자유 아니야?
말려도 귓등으로도 안 듣기에 용돈을 확 줄여버렸습니다. 생활비로밖에 쓸 수 없을 정도로요. 투자를 하고 싶으면 자기가 돈을 벌기라도 할까 싶었어요. 솔직히 자기 돈으로 한다는데 어떻게 말리겠습니까? 그런데 남편이 제 신용카드로 현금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너 진짜 제정신이야? 너 그 돈으로 또 투자했지?
진짜 이번엔 오를 거야. 한 번만 믿어봐.
미안하다 잘못했단 소리는 안 해.
내가 나 좋자고 하는 거냐고. 우리를 위해서라니까.
용돈이랑 카드 싹 끊을 줄 알아.
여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다음부턴 다신 안 그럴게. 한 번만 봐줘. 응?
돈을 끊겠다니까 그제서야 싹싹 빌더라고요. 그렇게 대판 싸우고 코인으로 한창을 손해만 보고 있던 와중 남편놈에게도 수익이 났었나 봐요. 그날 소고기를 사오더군요. 굽는 건 또 제가 했고 제가 지 먹여준 건 하나도 생각 안 하는지 남편은 먹는 내내 생색을 더럽게 냈습니다.
맛있지? 내가 내 힘으로 번 돈으로 산 거야?
응, 맛있네. 근데 이제 그만 정리하고 직접 일해서 버는 건 어떨까?
이것도 일이야, 일.
그럼 집안일이라도 좀 하던가.
자기도 집에 있으면서 왜 나한테 하래?
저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라 재택근무를 하거든요. 저는 일하고 남편은 빈둥거리거나 코인 시세 확인하고 밖에 나가 노는데 제가 집안일을 도맡는 게 상식적인 발상인가요? 그래도 그땐 머리가 어떻게 됐었는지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고자 꾹꾹 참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폭발한 일이 있었는데요. 남편과 시아버님은 아주 절친한 사이입니다.
우리 아들이 최고야.
아버님이 남편을 애지중지하거든요. 아들 말이라면 찰떡같이 믿으십니다. 평소에도 저희 집에 자주 들락날락 하는데 남편이랑 코인을 같이 시작하시면서 더 자주 오기 시작했어요. 코인 회의를 한다나 뭐라나 기가 차서 그냥 오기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잔소리를 한 바가지 합니다. 그날도 오시자마자
집꼴이 이게 뭐냐? 저녁 상 좀 차려라 어머마.
노는 건 남편인데 집안일은 제 몫이었죠. 그렇게 그날도 어김없이 일을 하다 부랴부랴 저녁상을 차렸습니다. 셋이 앉아 밥을 먹는데
들어보니 우리 아들 배달음식 자주 먹인다는데 반찬 좀 해놔라. 상이 이게 뭐냐?
아버님, 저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해요. 저 혼자 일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까지 해요.
그건 당연히 네가 할 일 아니냐? 게을러서 원.
저는 일 안 하고 노는 남편이 집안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남편한테 강요한 적 없어요. 그러니 아버님도 제 살림에 강요하지 마세요. 연락 없이 오시는 것도 자제해 주시고요. 원래 같으면 그냥 한 귀로 흘리고 말았겠지만 그날따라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그 순간 제 이마 위로 젓가락이 날아왔습니다. 아야!
어디 남자가 뜻하는 일이 있어 일을 쉬는데 그딴 말을 해. 돈 좀 번다고 유세를 떤다. 유세를 떨어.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제가 어디 못할 말했나요? 그 와중에 남편은
내가 너 혼날 줄 알았다.
이성의 끈이란 걸 처음으로 놓쳐봤습니다. 내가 고생한 돈으로 번 내 집에서 내가 왜 젓가락이나 맞고 있는지, 그리고 뭐 때문에 내 편 하나 안 들어주는 사람을 위해서 이러고 있는지, 가만히 있으면 평생 이러고 살겠다 싶었어요. 밥이랑 반찬 다 싱크대에 부어버리고 당장 나가라고 소리쳤어요.
뭐 하는 버르장머리야?
뭐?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에 너는 어디서 큰 소리야. 더 이상 못하겠으니까 네 아빠 데리고 내 집에서 당장 꺼지고 이혼해. 시아버지가 저한테 오더니 뺨을 때렸어요. 나이가 드셔서 힘이 없는지 아프진 않았습니다.
뭐 하는 짓이냐? 너, 넌 애미한테 그렇게 배웠냐?
일어나. 나이 든 네 아빠를 때릴 순 없잖아. 저 운동하는 거, 배우는 거 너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어릴 때부터 웬만한 운동 거의 다 배웠고 결혼 전엔 복싱 대회까지 나갔었습니다.
너 진짜 미쳤냐? 감히 우리 아빠한테?
제 머리채를 잡길래 그 순간부터 진짜 신나게 남편을 팼습니다. 그동안에 참아왔던 거 다 터뜨렸습니다. 아버님은 소리 지르고 남편은 정신없이 맞고 있고 실컷 때리고 눈물 범벅에 잘 서지도 못하는 남편놈한테 쪽팔리면 네 아빠 데리고 꺼지라고 했어요. 이혼 서류도 보낼 거라 했고요. 눈물 고여선 떨리는 목소리로 진심이냐고 다시 생각해보라고 급 치질이같이 약해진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용돈을 끊겠다 했을 때처럼요. 내가 허투루 말하는 거 봤니? 이제 네 뒷바라지 하는 것도 지긋지긋해. 네가 진짜 제정신이야?
그래도 다시 생각해봐. 나 너 없이 어떻게 살아?
나 없이 못 사는 놈이 그딴 식으로 행동해? 난 너네 가족 다시는 보기 싫어. 당장 나가. 집 비밀번호 바꿔버리고 불안해서 집에 남동생을 며칠 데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에겐 이혼 서류 전달했고요. 속 시원하면서도 초조하고 불안하네요. 순탄대로만 걸어왔던 제 인생이 정말 한 번에 무너지는 느낌입니다. 저 정말 잘한 걸까요?
남편이 남의 편이란 말을 이럴 때 쓰는 거군요. 애지중지하며 사랑을 줘도 모자랄 판에 독박살림이라니요. 사연자님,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라도 벗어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랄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로 해결책 남겨주세요. 곤란할 때, 난감할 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 강자와 구독자분들이 힘을 모아 조언을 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채택된 분들께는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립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즐거웠어요? 우리 또 봅시다.